안녕하세요. 선단동 부자부동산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매물은 포천시 어룡동에 위치한 266평 토지 매물입니다. 평당 90만원으로 전원주택부지로 추천드립니다. 도시계획 예정지로 인근에 1000세대 넘는 아파트 건축 예정입니다. 포천 IC에서 3.5km 거리이며 2차선 도로까지 300m 거리로 입지요건 좋습니다. 자연녹지 지역이며 토지 모양 네모 반듯하여 건축하기 좋습니다. 주변 전원주택 있으며 공기 좋고 살기 좋습니다. 고속도로 인근으로 생활요건 좋은 전원주택 추천 매물입니다. 두 필지로 나누어 가족과 같이 건축하셔도 좋은 위치입니다. 도시계획 예정지로 추후 토지 가격 상승 예상되는 좋은 매물입니다. 평당 90만원의 저렴한 토지 매물인 점 기억해주세요. 관심 있는 분들은 편하게 전화 문의 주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